벌이 붙은 걸로 볼까요? 이게 어떻게
지금 열심히 벌이 일하고 있습니다. 아주 부지런한 일꾼들입니다.
이제 이렇게 빠딱빠딱한 거는 지금도 이제 막 들어오고 있는 거예요, 꿀이.
꿀을 싣고, 이제 화분을 싣고 들어.
네, 네. 이거는 이제 숙성이 다 돼가지고 수분이 농도가 맞춰지면은 이제 겨울에도 먹을 수 있게끔 벌들이 이렇게 덮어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그렇게 되면은 이제 천년이 지나가도, 천년이 돼도 꿀이 상하지 않는 이유가 이 수분 농도 때문에 그렇거든요.
좋습니다.
이렇게, 네.
몇천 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꿀.
네. 이렇게 덮어서 숙성된 꿀이에요.
제대로 된 꿀이죠. 이 꿀이 이렇게
이렇게 이제 여기는 태어나고 있는 애벌레가 태어나고 있어요. <laughs>
우리 진홍조군이 최고입니다.
예.
최고. 우리 두레 양봉 농가들 중에 최고의 기술입니다. 안녕하세요, 두레 가족 여러분. 오늘은 특별한 일꾼을 한 분 모셨습니다. 우리 포천에 두레 자연 양봉 농장이 있습니다. 거기 책임자 진흥조군입니다. 포천 두레 양봉 농장은 다른 농장과 차별화가 됩니다. 특별히 그거는 특품 양봉 꿀 생산하는 지역으로 우리가 특별히 키우고 있습니다. 소위 자연 숙성꿀을 생산하는 우리 책임자 진흥조군을 소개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예.
이번에 그 두레 자연 숙성꿀을 판매하게 돼서 이제 소비자들에게 그 숙성꿀이 무엇인지, 그리고 어떤 차이가 있는지, 또 가격이 왜 조금 더 비싼지 그런 부분들을 설명드리고자 제가 이 자리에 함께하게 됐습니다. 네.
그러면 숙성꿀이 이런 걸 잘 사람들이 잘 이해를 못하니까 숙성꿀이 무엇인가 좀 될 수 있는 대로 쉽게.
네. 네. <laughs> 네.
<laughs>
제가 좀 이렇게 정리를 해왔는데요.
예.
사실은 이게 이제 숙성꿀을 설명하기 위해서 약간 필요한 부분이 그 벌들이 꿀을 만드는 과정에 대한 그 이야기가 조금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제 벌이 처음 꽃에서 이게 물고 오는 꿀은 이렇게 보시는 이런 꿀처럼 걸쭉한 상태가 아니고 그 우리가 집에서 타먹는 꿀물 정도의 그 농도밖에 안 되는 그 물꿀이라고 하는데요.
이제 꿀물을 타놓고 이렇게 실온에 이렇게 방치하게 되면은 금방 상하는 것을 이렇게 경험해 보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이제 꿀 역시, 처음 꿀 역시 마찬가지로 숙성이 안 되면 이 수분이 높아서 금방 상하게 되는데요. 이 상하지 않도록 꿀 속의 수분을 낮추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이게 바로 숙성 과정인데요. 이 자연 숙성꿀은 그 벌통 안에서 벌들이 직접 자신들이 숙성을 시키는 방법입니다.
벌이 숙성시키는구만.
네, 네. 그래서 어떤 과정을 거치냐면은 처음에 이제 자연 상태 꽃에서 벌들이 물온 꿀을 안으로 벌통 안으로 가져와서 이 어린 벌들과 나눠 먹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자신들이 필요한 열량을 제외한 나머지 꿀을 다시 또 입으로 뱉어내서 꿀 속에 포함된 벌들의 벌집에 저장을 하게 되는데요. 이 과정이 반복되면서 이제 수분이 조금씩 제거되게 됩니다. 그리고 또 그 벌들의 침 속에, 버텨나는 과정에서 침 속에 있는 좋은 효소 등이 섞여서 꿀 속에 포함된 영양가가 높아지게 됩니다. 그리고 또 벌통 입구에서는 그 날갯짓으로 이렇게 환풍을 시키는데요.
날개로
네, 벌들이 날갯짓으로 이렇게 밖으로 수분을 이렇게 내보내는 작업입니다.
수분. 이야, 그 대단하네.
<laughs> 네, 이제 꿀이 많이 들어온 때에는 벌통 근처에 가면은 그 저녁에 가서 소리를 들어보면 윙 하면서 헬리콥터 소리가 아주 큰 헬기 소리처럼 큰 소리가 납니다.
날개짓 해서
네, 그게 왜 그러냐면 바로 그 꿀을 숙성시키기 위해서, 네, 그 작업을 벌들이 날갯짓으로 하는 작업을, 네, 엄청 큰 소리가 납니다.
건조시키는 거군. 신기하다.
그러니까 벌들이 얼마나 큰 소리를 낼까라고 이렇게 의문이 들 수 있지만 상상 외로 꽤 큰 소리가 납니다.
오,
그래서 헬기 소리처럼 윙윙거린다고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대단하네.
네, 네. 그래서 이제 그 자연 숙성 꿀, 이번에 저희가 생산한 꿀이 어떤 모습인지를 한번 직접 보여드리려고 이 꿀장을 준비했거든요.
오케이. 예.
그걸 한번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해드리고 합니다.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렇게 벌들이 이 벌집 작은 방이 다 하나씩 있거든요. 이 방 안에 꿀을 저장하고 그 저장된 꿀에 수분을 맞춰서 날려서 숙성을 시키면 이 꿀은 이제 오랫동안 보관해서 먹어야 되기 때문에 이 벌집 입구를 다 이렇게 밀랍으로 이렇게 봉하게 됩니다. 여기 보시면 다 지금 봉해진 상태인데요. 이 몰랍이 잘 돼서 봉해져서 최대한 이렇게 구멍이 많이 막혀지게 되면 그만큼 숙성이 잘 됐다는 것을 반증할 수 있는 것이죠. 사실 이 꿀이 현재 지금 이번에 두레에서 판매하려고 하는 꿀과 같은 꿀장에서 생산된 꿀입니다. 네.
자연 숙성 꿀.
네.
일단 이걸 들고 이렇게.
그럼 이거 밀랍도 벌이 자체로 하는 거지.
근데 다 벌들의 이 모든 밀랍을 봉하는 작업까지도 전부 다 벌들 스스로 하는 작업입니다.
신기하지. 밀랍 원료는 어디서 가져오나?
밀랍은 그 꿀을 먹고 나서 이렇게 뱉어내는 그 하나의 물질입니다.
아,
그러니까 꿀을 예를 들어 우리가 빈 소초라고 하는데 처음 최초의 그 벌집 상태는 이 바닥 기초만 있습니다. 근데 거기다가 집을 짓게끔 다시 넣어줄 때는 항상 먹이를 많이 주게 돼요.
음,
그래야 이제 그 먹이를 통해서 그 집을 지어낼 수 있기 때문이죠.
오케이.
네, 네,
그러면 자연 숙성 꿀이 아닌 그 일반 꿀과 숙성 꿀이 차이가 뭔가요?
네. 숙성 작업. 이제 이것도 조금 과정을 설명드려야 될 부분이 있는데, 네네.
예, 시간이 걸려도 소비자들이 알아들을 수 있게.
사실, 네. 제가 이제 기후변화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이 여건상 꿀을 수확하는 시기가 사실은 아주 짧습니다. 대부분, 소비자들이 가장 선호하는 아카시 꿀 같은 경우에는, 짧으면 일주일만 해도 이게 꽃이 펴버립니다. 그리고 또 온난화로 인해서, 이동 양봉을 해서 밑에서 남쪽에서부터 이렇게 북쪽으로 올라가면서 꿀을 땄었는데 예전에는 지금 이제 전국적으로 동시에 이제 개화가 돼버리니까 네, 네.
기후 변화로.
한 곳에서만 꿀을 거의 수확해야 되는 이제 어떤 그런 상황이 돼버린 것이죠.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전국 전체의 꿀 생산량은 이제 해마다 갈수록 줄어드는 상황.
아, 줄어든다.
네. 근데 양봉을 하는 입장에서 이제 그 꿀의 수확량이 이제 바로 그 소득, 양봉인데 소득이 되기 때문에 어떻게든 많이 생산을 해내야 되거든요.
그렇죠. 그렇지.
근데 이제 그게 1년의 성적표가 그 꽃이 피어있는 기간 일주일 동안에 모든 결과가 나온다라고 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뭐 대학 입시를 준비하는 사람은 수능을 보기 위해 하루를 위해 준비하지만 우리 벌 키우는 사람들은 1년에 그 성적표가 그날 결정이 되는 거지. 일주일 동안 결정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 일주일 만에.
네, 네.
그렇지.
그래서 이제 하루하루가 사실 1년 농사에서는 아주 매우 중요한 날들입니다. 그 날들이.
음, 음,
그래서 이제 비가 하루만 와도 뭐 그게 평상시에 하루 비 오는 건 아무 일도 아니지만 꽃이 피어있는 기간에 하루가 비가 와버리면은 그것조차도 되게 손실이 큽니다.
음. 금년이 특별 흉년이라고?
네, 그것도 이유가 그 꽃이 피어있는 개화 시기에 들쭉날쭉한 기상 상태 때문에 하루 걸러 또 비가 오고 하루 걸러 비가 오고 그래서 아마 이제 자연에서 꽃에서 꿀이 유밀이 분비가 되어도 벌들이 작업을 할 수 없는 상황이 돼버리니까 그것이 생산량과도 연결이 돼 있습니다.
맞아.
그렇기 때문에 이제 꿀이 들어오면 어떻게든 많이 따내기 때문에 꿀을 바로바로 따낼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대부분의.
자연 숙성되기 전에.
네, 네. 일반 꿀들은요. 그리고 또 따내야지 비어있는 공간에 또 벌들이 꿀을 채울 수 있거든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기 때문에 꿀을 어쩔 수 없이 딸 수밖에 없습니다. 바로 대부분의.
음, 음,
근데 이제 아무래도 막 따낸 꿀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수분이 함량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숙성 과정을 거치지 않았기 때문에.
음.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이제 생산량을 높이기 위한 방법으로 이제 발명된 것이 아까 그 인공 농축을 하는 방법입니다.
농축.
농축 기계에 이제 꿀을 부어서 이제 뜨거운 바람, 열풍을 가해서 수분을 이제 인위적으로 날려보내는 방법인데요. 이제 아무래도 생산량을 높이기 획기적이긴 하지만 이제 아무래도 이제 열에는 취약할 수밖에 없는 게 꿀의 성분들이거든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일부, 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잎을 한 번씩 뱉어낼 때마다 그 벌들의 침 속에 있는 그 열의 효소나 성분들이 더해져서 영양가가 높아진다고 말씀드렸거든요.
효소소 이런 게 손상되겠지. 음, 음.
그게 이제 열에 약합니다. 그래서 파괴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생산량이 확보되어야 이제 소비자들에게는 합리적인 가격으로 또 제공할 수가 있고 농가의 수입도 이제 증가되기 때문에 사실 이 농축하는 방법이 어쩔 수 없는 선택 방식이긴 합니다.
그래서 좀 저온 농축으로 이제 피해를 줄이려고 하는 거야.
네. 네, 그래서 이제 선택한 게 네, 아까 선생님 말씀하시는 것처럼 그 영양소의 파괴가 최대한 적게끔 저온, 이제 최근에 또 저온 농축으로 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음, 그렇지.
근데 대신에 그 방식은 시간이 더 많이 걸립니다.
음,
훨씬 또 수고가 더 많이 들어가고.
음.
네.
그 우리 그 자연 숙성 꿀과 농축 숙성 꿀의 차이는 그러면 좀 더 한 번 더 강조해.
네. 그러니까 그 차이가 이제 방금 설명드린 내용을 바탕으로 이제 말씀드릴 건데요. 이제 자연 숙성꿀은 반대로 이제 그 짧게는 아까 벌통에서 그 숙성시킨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짧게는 뭐 일주일만 해도 숙성이, 그러니까 기후적으로 날씨가 비가 안 오고 건조하면은 자연 상태에 들어오는 꿀도 수분 함량이 적습니다. 그럴 때는 이제 숙성 기간이 벌도 짧게 끝내서 이게 이렇게 봉할 수 있게끔 되는데, 이제 그게 아니고 날씨가 흐리거나 또 어떤 꿀이 잘 들어오지 않는 상황 속에서는 길게는 또 뭐 몇 달까지도 이렇게 숙성을 시키기도 하는데요.
음, 기후에 따라.
네. 이 숙성 기간이 길면 당연히 이제 수분이 낮아지고 그렇기 때문에 또 품질은 당연히 좋다고 할 수 있겠죠.
근데 양이 적으니까 수입에 관계가 있구나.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꿀을 벌통에 오랫동안 놔둬야 되기 때문에 꿀을 비워내야 또 꿀을 딸 수가 있어서 벌들이 꿀을 가져오는데, 차 있는 꿀은 어떻게 더 가져올 수가 없으니까 아무래도 생산량이 조금 한정적 제한되어 있습니다.
음,
근데 이제 이렇게 꿀을 모아오는 작업은 꿀만 자연에 잘 들어온 유미 되면은 그렇게 어렵지 않게 모아오는데, 이제 반대로 이제 숙성시키는 작업이 오히려 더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어려운 시간과의 싸움, 간단치가 않은데, 왜냐하면 아무래도 그 환풍을 시킨다고 해도 벌들이 아무리 작은 미물이기 때문에 그 조그마한 그 곤충이 날갯짓을 해서 바람을 일으켜가지고 그 안에 있는 수분을 벌통 밖으로 내보낸다는 일이 사실 쉬운 일은 아니거든요.
야, 그거 대단하지.
네, 네. 그래서 이 작업을, 숙성 작업을 하려면 긴 시간 동안에 숙성이 되는 필요한 시간까지 벌들의 군사수를 계속 유지할 수 있게끔 관리를 해줘야 됩니다. 네. 근데 하지만 이제 중간에 예를 들어 뭐 장마가 오거나 어떤 특수한 기상 상태에서는 이제 자연에서 가서 꿀을 못 물어오니까 벌통 내부에 있는 꿀을 소모해 버려가지고 잘못하면 그게 이제 그냥 벌통 벌들의 먹이로 그냥 소모돼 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지.
그래서 좀 어려운 부분이 있고요. 또 이제 한 가지 어려운 점이 그 아까 설명드린 부분 중에 그 벌들을 괴롭히는 유해 해충인 그 꿀벌 진드기와 가시응애입니다.
모두 찐디기가 있구나.
네, 우리는 이제 친환경 이제 약제를 썼을 때 최대한 우리 생산하는 것들에 대해 영향을 받지 않아야 되기 때문에 절대 생산기에는 약을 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진드기의 번식 속도가 너무 빠르기 때문에 이 자연 상태 꽃에 다니는 찐득이들이 벌 몸에 붙어서 따라 들어옵니다. 그러면은 그게 벌통 안에 들어가 가지고 거기서 번식을 하면서 그 꿀벌들에게 질병을 일으키기도 하고요. 그리고 궁극에는 이제 숫자가 계속 줄어들다 보면은 그 벌통 안 전체가 벌이 소멸돼 버린 경우가 있습니다.
야, 그런 사례도 있고.
그렇게 무서운 게 가장 무서운 꿀벌 진드기하고 그 응애입니다. 네.
그래서 자연 약을 쓰는구만.
근데 이제 네. 자연 숙성꿀은 그러니까 반대로 이제 아까 그런 농축하는 꿀들은 근데 이제 바로바로 따내 버리니까 아까 방금 설명드린 그런 고민들을 할 필요도 없고 수고도 할 필요 없고 효율이 좋죠. 생산성과 효율이 좋아서 사실 어떤 부분에서는 획기적인 방법입니다. 선택할 수밖에 없는 양봉을 하시는 분들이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사실.
옳지. 이해가 가네.
네. 그러니까 그게 그 숙성을 시키는 과정에서 농축을 하나 숙성을 하냐의 차이가 어떤 선택의 문제라기보다 이제 불가피한 부분도 어느 정도 있습니다.
옳지.
농축을 하는 방법이.
농축.
네.
근데
여기까지 네, 설명드렸습니다. 네.
우리는 이제 자연 숙성 시키는데, 자네 금년 경우는 뭐 이 통 속에 한 달 이상 있었지요.
네. 네, 그 부분은 여기 또 나와 있습니다.
그게 이제 경제적인 손실을 극복할 수 있는 그런 정신 자세인가?
네. 좀 차이를 만들어내고 싶다. 다른 사람 좀 차별화되고 싶다.
차별화, 차별화.
그래서 좀 많이 생산하되, 아니, 그러니까 좋은 꿀을 생산하되 어떻게 좀 기술적인 부분에서 이걸 극복해가지고 생산량도 많이 확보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연구를 사실 지금도 많이 하고 있고, 네.
질도 높이고 생산량도 높이고.
사실 올해는 좀 더 많이 생산량이 부족한 편인데, 그런 부분에 작년 같은 경우에는 또 작년에도 꿀이 많이 안 나왔었는데 제가 아마 거의 꽤 많은 양을 생산했었습니다. 작년에는 훨씬 많이.
그랬었지.
근데 그런 부분들이 좀 기술적인 부분과 연관이 되어 있는데 이제 제가 뭐 특별한 기술이라기보다 그만큼 사실은 성실하게 벌을 관리해주고 노력해야 되는 부분이 전제되어 있습니다. 네.
너무 양봉업자들이 상황은 이해가 가요.
네. 네, 충분히 저도 이해하고 다 공감하고 있습니다.
응? 그러나 우리가 두레는 명예가 있으니까 벌 통해서 벌들이 아까 이 통처럼 자연 숙성시켰는 그 과정만큼 참아야 되니까 양이 줄어드니까 값을 더 받을 수밖에 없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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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어들 수밖에 없고 생산. 네, 네.
그러니까 뉴질랜드나 호주에는 마누카 꿀, 또 미국에 가니까 그 선인장 꿀 굉장히 비싸게 받더라고요.
네, 네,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런 건 뭐 아주 공항에 호텔에 다 판매하는데, 우리도 그런 높은 수준의 꿀을 하려면, 세계적인 수준의 꿀을 하려면 이 꿀을 할 수밖에 없구만.
네. 결국은 이제 그렇죠. 숙성 과정에서의 방식이 꿀의 품질과 연관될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
그러니까 근데 이런 자연 숙성된 꿀을 판매해야 되는 그런 우리 이유를 할까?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을 설명을 좀 드리고자 하는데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자연숙성꿀은 농축을 하지 않기 때문에 그 열에 의한 영양소가 파괴되지 않고 그 처음 벌 원천의 상태에서 최대한 보존이 된 좋은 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생산에 필요한 기술이나 노력과 그 적은 생산량에 맞춰서 이제 꿀 가격을 높게 책정해 버리면 이제 그 부분에서 손님들이 사실은 소비자들이 외면을 해버립니다.
그렇지.
네, 네. 가격이 높아버리면 잘 사 먹지 않거든요.
이해를 잘 못하더라고.
네. 그래서 이제 전업하는 이렇게 양봉 농가 대다수가 목표가 이제 설정을 좋은 꿀을 생산해서 좋은 가격을 받아가지고 파는 것에 목표를 두는 것이 아니라 무조건 많이 생산을 해가지고 싸게 팔아서 많이 팔아서 이익을 남기는 것이 목표가 되게 반대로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이제 수익적인 면이 왜냐하면 그게 벌을 키우는 효율성이 투자가 훨씬 낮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제 제가 생각할 때 공산품도 그렇고 농산물도 마찬가지지만 어떤 물건이나 상품이든 다 품질의 차이는 존재하기 마련이거든요.
그렇지.
다양성이 존재하기 때문이죠. 근데 이 꿀시장에서만큼은 그 숙성꿀을 사실 일반인들이 접할 기회가 거의 전무하다시피 합니다. 왜냐하면
품기구만, 품기.
통계로 꿀 거래량의 1% 미만이라고요.
자연 숙성꿀이.
네, 자연 숙성꿀이. 네, 네,
그 꿀 시장에서 자연 숙성 우리 두레식이 1%라고.
네. 거의 제가 알기로 이렇게 공식적인 마케트에서는 거의 최초 모르겠어요.
그 정도로.
제가 <laughs> 학생 네, 근데 이렇게 판매를 공식적으로 하는 것 왜냐하면 그 생산하는 분들이 소규모 농가나 아니면 그 개인적으로 자신들이 꿀을 취미 양봉으로 해서 자신들이 생산한 꿀 자기들이 소모하는 데만 하는 분들이 오히려 품질은 더 좋은 꿀을 따면 자기가 먹을 거니까.
대충 뭐 모르겠네. 음. 그렇겠지. 그렇겠지.
근데 남을 이제 생산해서 판매를 하기 위해 하는 분들은 어쩔 수 없이 그렇게 숙성꿀을 할 수가 없는 여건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해가.
그리고 그런 분들도 심지어 자기 먹을 거는 일부는 또 숙성을 시켜서 자연 숙성을 시켜서 <laughs> 자기가 소모하고 지니까 나눠 먹고 이렇게 그런 좀 아이러니한 상황의 현실입니다.
그렇겠지.
네.
우리는 그 숙성 자연 꿀의 명예를 질을 지킵시다.
네. 네. 네.
그 진군이 그걸 참 전심전력 해주니까 너무 흐뭇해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목사님.
예.
그래서 지금 이제 이 꿀 같은 경우도 여기 올려놨는데요. 사실 이 꿀을 꽤 숙성 기간이 길었거든요. 이게 지금 아카시아 여기 색이 다 다를 아카시나 이런 꿀이 설명 들어온 순서대로 아마 이렇게 채워져 있었을 겁니다.
음.
마지막에는 이제 감로가 조금 들어왔으니까 감로꿀로 채워져 있을 겁니다.
음.
그래서 사실 이 부분마다 수분 농도도 사실 다 다릅니다. 맛 틀리고, 네, 같이 덮어 있어도 덮어진 상태가 오래된 꿀이 더 숙성도가 좋습니다.
어. 음. 음.
네.
음.
그래서 이제 이번에 판매한 이 꿀에서는 아카시아 꽃부터 이제 감로꿀까지 밤꿀, 야생화 꿀, 이 꿀 하나에서 다양한 모든 꿀의 맛을 볼 수가 있어요.
요 한 판에.
네, 이 한 판에. 꿀 살 드시는 분들이 저희 숙성꿀을 하면 대부분 겨울이 되면 이제 꿀이 굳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그 사람들이 그걸 가짜인 줄 알아.
그것 때문에 이제 네, 그걸 보면 그 굳는 것을 보고 이게 결정이 돼 있으면 결정이 꼭 설탕같이 보이거든요.
음.
그 결정이 설탕이 혹시 아니냐고 꼭 물어보는데, 그럼 저는 또 이제 항상 그 설명을 또 드려야 됩니다. 이렇게 이 꿀이 그 꿀속에 들어있는 포도당 성분이 이렇게 낮은 온도에서는 결정화가 되는 것인데 절대 설탕이 아니고, 그러니까 안심하고 드실 수 있는 좋은 꿀이라는 오히려 네, 좋은 꿀이 오히려 더 굳는 현상이 빨리 일어나요.
그게 좋은 꿀이 그렇구나.
그래서 어떤 양봉하시는 분은 이렇게 좋은 숙성꿀을 이렇게 생산해놓고도 겨울에 이제 컴플레인을 많이 받는 거예요. 굳으니까. 그러니까 숙성꿀을 하면서도 그걸 다시 또 농축을 한 번 더 합니다. 왜냐하면 좀 저도 이해가 안 가는데 굳는 현상에 대한 그것에 그게 스트레스가 많거든요. 설명을 또 해야 되고 또 그걸 아예 못 믿어버립니다. 설명을 해도 아이 무슨 설탕이지 이게 뭐 그렇게 되냐고 자연현상이냐고 이렇게 말 또 그 지식과 이해를 바탕으로 이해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어떻게든 그냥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왜냐하면 그 또 사실 때문에는 그 바닥에는 이제 불신인 거죠. 불신인데 절대 그게 안심하셔도 뭐 드셔도 되는 안심하고 먹어도 되는 좋은 꿀이라는 뜻입니다. 그게. 네.
오케이. 그 좋은 해석이야.
네, 네, 네. 네.
그 뭐 우리 소비자들한테 한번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얘기는.
아, 네. 뭐 이제 뭐 소회라고 한다고 하면은 이제 제가 벌을 시작한 지 대략 한 만으로 한 5년 정도 되었는데요.
처음 시작할 때는 이제 꿀을 평소에 좋아했고 이제 벌에 또 관심도 있었고 그리고 당연히 이제 소득도 괜찮은 <laughs> 일이라고 들었기 때문에 이제 시작을 했었죠. 네, 하지만 이제 실제는 또 항상 다릅니다. 실제는 일도 힘들고 또 소득도 생각만큼 그 제가 일하는 노동력 대비 시간이나 모든 것 대비 그렇게 많지가 않은 가운데, 네.
그러니까 순수하게 하니까 소득이 떨어지지.
<laughs> 네. 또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 고마운 아니야.
네.
그게 고마운 일이지.
네, 네. 그리고 또, 네, 그리고 또 한 번은 제 근처에 뭐 농약을 하는 분이 있어가지고, 네, 그것 때문에 벌이 한 번 다 죽은 적도 있었고, 네, 그런 어려운 점들도 있었지만, 이런 어려움들을 극복할 수 있던 것은 가장 먼저 그 벌을 배우는 것이 너무 재밌었습니다.
크리스찬답지.
그리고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제가 크리스찬이니까 이제 창조적인 관점에서 보면 그 벌을 통해서 이 창조적 관점의 궁금점들이 이걸 어느 정도 나의 의문점들을 해결해 주는 것 같은 어떤 그러한 측면에서 제 신앙적 가치관과 좀 잘 맞았던 것 같고요.
맞아. 그게 두레 정신이요.
네, 네, 네. 또 연약한 곤충이지만 그래서 또 변수가 늘 많습니다. 어떠한 문제로 인해서 이 벌이 잘못을 예측하기가 너무 많기 때문에 항상 긴장을 하고 벌을 관리를 해야 되고 그 시간의 텀을 두지 않고 늘 지속적으로 관리해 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때문에 이제 금연도 배웠고요. 그리고 이제 이것을 통해서 이제 mentality가 벌 키우는 것과 같이 함께 성장한 것 같아서 그 부분에서는 좀 만족스럽습니다. 그 차이를 만들기 위해서 계속 끊임없이 계속 공부하고 연구했던 것도 있습니다.
좋소.
경쟁심이 바탕에 있었던 것.
그런 두레의 끈기 정신을 살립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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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 두레는 뭐 과학 확실하게 미니까.
네, 아직은 진행 단계고 이제 부족한 것이 많지만 목사님과 함께 하면서 또 해주시는 격려의 말씀들이 그 제가 가졌던 처음에 초심의 마음들을 지킬 수 있는 또 원동력이 됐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네, 네, 설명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예.
<laughs> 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감사합니다. 오늘 유익한 시간 됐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